없잖아. 없으면 좀 비활성화 좀해놓치고 허리요? <laughs> 상대방 이 여자야? 부딪혀가지고, 작살내는, 그런 미션, 인가봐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야, 유리컴 이리와. 뭐야? 저왜 보드를 빨라져가. 네, 어, 야아이거그 브레이크를 밟으면 안될것 같은데. 발전하지마라 아이고 많이도 남았네 일 났네 저거 어 나와 1번? 제대로 망했는데? 뭐야 이거? 오 왓츠독스에서 일어날 법한 일이 왓츠독스 홍보야 뭐야? 본의 아니게 채팅창을 안 보게 되네. 큰일났다. 채팅창 보면서 해야 되는데. 야야, 야, 어디, 어디, 아이, 너왜 이렇게 자꾸 왔다리, 갔다리 하냐. 차를 바꿔야 되나? 됐다. 어, 힘드네. 브론즈겠지, 뭐. 저거봐, 저거봐. Hey Zoe, we need to get this girl out of town before Troy finds her. Okay, keep him busy while I work it through. I killed her. Stone Cold. To be too out of the game, we can start claiming territory for Detroit. Check your map for races, records to break, any way you can kick some St. Louis ass. 여기랑 아. 이게 그거구나 이 근처에 있다 뭐 그런 건가 이게 스톤 콜드 스티븐 오스틴 오스틴형은 사랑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카메라가 휙휙 돌아가냐 이거 지켜보고 있다. 일단, 저기는 뭐 데이터 뭐시기부터 일단 차야 바꿀 수 있습니다. 어어어어어 어어. 미안 어았어 미안 어 아이고, 경찰차가 무섭게 오네요. 그냥 GTA에, 오, 어, 뭐야. 일로, 아이! 내가 박으면 안 되지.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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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리 가. 저리 가. 너왜 일로 와서 그래? 어? 여긴가? 아 일단 도, 도망부터 가야 될것 같은데. 어어. 어, 어, 뭐, 나, 나왜 나, 나왜 이러냐? 잠깐만, 나술안 마셨는데. 하긴 저는 술을 마셔야지 운전을 더 잘하기 때문에. <laughs> 어 실제로는 운전 <음주운전> 잘안 해요. <laughs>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유로트럭은 자주하지, 아 아니 이게 아니고. 일단 도망가는 게 우선일 거 같은데, 어? 경찰이 2단계야. 아, 이 근처인데, 도망이 우선이니까. 저 외래적 잘 따라오냐? 저거 불안하게 어어 어어어. 어어어. 오. 우우우우우우우우어우우우우 오. 우우아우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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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뭐, 개조를 하든 뭘 하든. 이거 뭐, 아이. 지평선 끝까지 갈뻔 했다고요? 아니야. 엔터. <laughs> 빨리 가야지. 사실, 이런 패스트 트랩을 이런 기능이 있으면 좀 불편하긴 해. 불편하다기보단 재미가 없지. 그렇다고 있는데 안쓸 수도 없고. 비주얼 됐어. 퍼포먼스. 아, 맞다. 이거 이걸로 가는 거였지. 갈게 없네요. 이런 <laughs> 드리프트야되지 되게 해야 되는데 차를 바꿔 볼까? 아 차를 바꿔 보자. 그게 나을 것 같아. 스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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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를 어 있었지? 야 보여줘. 이건가 딜러? 디트로이트 딜러. 알았다 알았다. 뭐, 이런 걸 보여주고 그러냐. 쇼룸. 엄청 비쌌던 것. 아, 캐시템. 에이 그냥 가. 아이, 뭐, 사, 사긴. 됐어. 사긴 뭘 사. 페어레이디가 최고시지. 그냥, 레벨이나 올리면서, 깔짝깔짝. 이거는 뭐야 이거는 아직 내가 정확하게 지금 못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어 요거 여기 정체모를 이 데이터 모시기 아 패스트 트래블이 되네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냥 바로 갑시다 웰컴 뭐이 근처야 올콘이 나왔다. 어디 있지? 예, 안녕하세요. 이근처데이근처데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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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저거다. 왠지 저거 같아. 저기 저 접시. 데이터 스테이션. 아, 이렇게 보여주는구나. 맵을 넓혀주는 건 아니고. 그렇구만. 그렇구만. 뭐, 일단 일로 가봅시다. 이거 뭐 메인만 깨는데도 오래 걸릴 것 같은데. <laughs> 내가 보기엔. 제가 아프리카만 하는 게 아니고요. 다음 팟에서 하기 때문에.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이번에 할인하면서 좀 많이 그 사람들이 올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더 크로가 많이 안 팔렸나 봐요. 확인 베스트셀러 1페이지도 없더만, 뭐 어때? 나만 재밌습니까? 말이지, 다음 파트 생방이 되나요? 됩니다. 되니까 이러고 지 와장창 어어! 아냐 많이 없어요. <laughs> 어나 지금 조용하잖아 그래서. 어 어. 그왜 MBC에서 했던 그 마이리틀 텔레비전도 다음팟에서 생방송으로 진행을 했었죠. 그 연예인하고 전문가분들 여섯 분이 오셔가지고. 키로 남았네? 이제 저거 몇 키로 남았는지 알수 있게 됐어 응그 가수 두분아세분 아, 그리고 코미디언 두분 요리사 한분 이렇게 오셨지 나 근데 이리로 가야되나? 아, 난 그거 진짜 재밌게 봤어. 보통, 그, 어르신분들이 그런 인터넷 방송이나 이런 거를 되게 안 좋게 보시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편집을 되게 기가 막히게 잘 해놔가지고, 저희 부모님들도 되게 재밌게 보셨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이 좀 인터넷 방송 하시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서, 그니까 뭐 하거나 보거나 그런 걸 그렇게 기성세대 분들이 코어, 코어 못 보겠지 뭐 그쵸 보기 불편한 것도 있지 사실 스트리트 레이트, 스트리트 레이스에서 이기세요 뜬, 뜬, 뚜두둔 야 물, 물좀 잠깐만. 물 좀. 잠깐만. 잠깐만. 물 좀, 물 좀, 물 좀. 어, 물 좀. 근데 그 기성세대분들은 그냥 TV는 TV라고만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뭐좀 이제 나이가 어린 어린? 좀 젊은 분들은 뭐 여러 가지 기계도 잘 다루고 그러니까. 자주 보시는데 TV 본연의 기능 말고도 뭐 VOD라든지 아니면 인터넷이라든지 그런 걸 많이 보시는데 <laughs> 아, 야, 그랬다 일렀다 일렀다 이제 그쪽은 그 기성세대 분들은 아무래도 좀 상대적으로는 좀덜 보시는 경향이 있지. 아 야, 야야야. 야, 야. 망했네 <laughs> 아니 나차 레벨은 제일 높은데 나와 아 나도 GTR 평화롭던 주차장에 평화롭던 공원에 나와 나와 근데 아 1등이 워낙 멀리 있는데 이거 괜찮을려나 1등은 뭐 저렇게 멀리 있냐 보통 2등이랑 가까이 있거나 그런데 이런 현실 반영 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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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오줌 아이 아이 <laughs> 일 났네 일 났어 안 꺾여 다른 분들을 되게 휙휙 꺾인다고 막 뭐라고 하시던데 난왜 이렇게 안 꺾이는 거 같지? 아, 감사합니다. 이거는 좀볼 여유가 있는데, 그래서 지금 망하고 있는 건가? 채팅창을 봐서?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 끝났네? 아, 이게 두 바퀴구나. 네, 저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두 바퀴째. 이번에 이기면 돼요. 음, 괜찮아, 괜찮아. 원래 마지막에 이기는 사람이 진짜 이기는 사람이거든 아니 다른 분들은 패드 그냥 기본으로 해도 휙휙 돌아간대 나는 왜 이렇게 <laughs> 안 돌아가냐 이니셜 뒤에 패해요 아야야 마이 리틀 텔레비전 이번에 예 안녕하세요 그 정규 편성이 됐다고. 나 그거 매주 챙겨 볼 거야. 제가 그 TV에서 보는 게 사실 몇 가지 없어요. 뭐 무한도전 정도? 나머지는 막뭐 매주 챙겨 본다거나 그러진 않는데. 마리틀. 아 <laughs> 텔레비전은 왠지 재밌게 계속 볼것 같아. 근데 좀 걱정이 되는 게 사실 인터넷 방송이라고는 하지만은 그 소재는 분명 한계가 있거든. 이번에 했던 그 파일럿 방송도 게임을 제외하고 거의 그 주류다 싶은 거는 다 나왔던 것 같아요. 뭐 요리하는 야 요리하는 방송은 사실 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laughs> 백종원 씨가 워낙 <laughs> 재밌게 잘하셔가지고 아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 인터넷 방송으로 요리하고 막 그러는 거. 근데 졌네. 마지막에 이기는 사람이 진짜 이기는 사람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졌네요. <laughs> 야, 이저 <laughs> 물을 마셔서 그래내가 <laughs> 음악도 있었지, 음악. 그 다섯 가지 말고도. 아, 음악은 베이스로 하여튼, <laughs> 아, <그건> 그래, <laughs> 아, 저왜 저렇게 빨라? 차 레벨이 48밖에 안 되면서, 네가 왕관 미드나 아이스에 걔 주인공 이름 뭐였냐? 그 악마의 제트 끈은 그 친구냐? 그러고 보니까, 그 친구는 페어레이디 몰았었는데. 페어레이디 엄청 구식. 뭐야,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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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직은 뭐 괜찮은 걸로, 뭐 특별히 부딪친다거나 그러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네요. 다른 분들도 버퍼 있나? 어, 리셋을 한번 하셔야 될것 같네. <laughs> 다른 분들은 없다네. <laughs> 제가 항상 방송을 할 때마다 그 테스트용을 하나씩 깔아놔. 이제 뭐 버퍼나 그런 핑 튀는 게 있는지 보려고. 어지간하면. 바로바로 보여 그런 버퍼 같은 게 저한테도 안 보이는 거 봐서는 한번 야야야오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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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 공유기나 그런게 사실 좀 냉장고 같은 존재라서 항시 켜놔야 되죠 뭐 안할때는 안할때 꺼둘리가 없으니까 잠깐 저같은 경우도 한 일주일마다 한번씩은 한 10분씩 꺼놔요 워낙 열도 많이 받고 사실 그게 생각보다 크거든 근데 얘는 분명히 전 밖에서도 부딪쳤던 것 같은데 왜 다시 멀쩡히 살아 있지? 그래 그래. 오 워메. 에. 간단하구만. 오 퍽을 벌었다. 잠시만요. 핸드폰 좀 갖고 올게. 왜실버여 골드를 내나? 오 중량 감소. 사실 중량 감소는 좀 양날의 검 같은 그런 거라. <laughs> 트랙션 o f 저기 도전 과제 같은 건가? 뭐 어쨌든 얘는 됐고, 어... 얘한테 가야 되나? 아니지. 요거 일단 찍고 가봐야겠다. 요거 일단 찍어보고 갑시다.